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도요타 시에나 차량입니다. 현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실버 색상에 에이더블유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그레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삼만 팔천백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듀얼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auto sliding door가 적용되었습니다. 삼 열 시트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